짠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김재원입니다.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벡스가 이제 본섭에 출시돼가지고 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대 미드는 카타리나고요. 근데 내가 라이엇을 보고 느낀 게 뭐냐면은 얘네 이제 노리는 거 확실해. 이거 감정 표현 띠껍게 하는 거 모든 최신 스킨들 챔피언들 다 이랬어. 이거 일부러 그러는 거야 내 생각엔 진짜. 카타님, 카타님 혹시 벡스 상대해보신 적 있으신가? 요! <laughs> 채팅 러쉬. 이게 바로 채팅 러쉬.
이번 판 6kill 하시면 3만원 어떠?
이렇게 무조건 할 것 같은데. 오케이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짜스! 짜스! 이게 벡스지. 어우, 나 찢어버렸어. 나의 벡스 같은 찢었어. 아, 첫끼 1,000원 감사합니다. 할아버지 성대모사 하겠습니다. 이러다간 다 죽어. 감사합니다. 이거까지만 먹고 집 가면 되겠다. 에이, 오지마. 나 너무 무서워. 기절! 점화! 그다음 전멸! 그다음 포션! 호호호! 나이스! <laughs> 이야, 나이스! 카타리나 깝치지 마라! 슈퍼 신챔 벡스가 나간다! 와우, 한 번 더 궁극기! 아, 나이스! 호호! 이것이 바로 나이스! 공포지 이게. 응, 잘가. 어허, 야, 뭐야, 개쎄. <laughs> 와, 데미지 미쳤다. 오케이, 또 한 번 잡고, 한 번 더 잡고. 오케이, 한 번 더 잡고, 나이스! 그래도 한 명은 녹일 수 있을 것 같아. 나 잘 커가지고. 봐봐. 이렇게 녹일 수 있을 것 같아. 그초잉? <laughs> 1초 만에 삭제! 1초 만에 아무것도 못하고 삭제 가능. 오케이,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상대가 항복이 나올 정도로 우리 팀 다 커가지고 아무튼 해보니까 잠깐 해봤는데도 확실히 세긴 세네요 여러분들. 나 아직 한타에서는 내가 잘 못하는데 좀 치고 빠지는 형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. 이건 뭐 우리 팀도 잘했고 상대분들이 좀 봐준 것도 있는 것 같고. 예! 아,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호!
Code, code, 2, 3, 4, code, code, 2, 3, 4,
Yes, sir.
2, 3, 4, duty.